게임 삭제 이유.
양심의 가책이. Holy shit. 여기에서 paracord 잘 떠요.
오, 20만 원 동안은.
네. 어딘지 모르겠으면 빨리빨리 말씀해주세요.
예, 아, 여기는 알고 있어요.
아, 미안해. 1렙, 아.
눈물이 난다.
눈물. 그런 줄도 모르고. Holy shit. 걸어다니는 종합병원이잖아.
<laughs>
한 개가 안 뜨노.
초기화 되려면 뭐로 했죠?
니키타만 알고 있어. 털렸나? 이분이 열려있으면 확실하게 털린 거예요.
어. <laughs> 피가 없어서.
아, 프로토가 아니었어. 아, 프로토면 잡았는데
예.
싱글 파이어였구나.
<laughs>
으아!
단발사라니.
나 아까 이상하네. 프로토 땡기지 않았나?
어, 어,
1렙 뉴비.
불쌍해. 뉴비 잡을 때 단발로 해놓은 거 아니에요?
그런가?
그때 해놨을 건가?
거기 paracord 잘 보십시오.
예.
Paracord 진짜 진짜 잘 나와요.
음, 꼭 들리겠습니다.
그 뭐냐, 그 뭐더라?
좀 나 총 들고 죽었으니까 체력이 오케이.
오.
예, 총 주운 총도 괜찮아요.
아, 약간 총을 들고 죽으면.
예, 좀 조금은 회복돼요. 파라코드 막 두 개 뜨고 막 그러거든요. 이게
아, 저기에서 막 두 개 한 번에 또 그러나요?
예.
오, 의욕이 샘솟는다.
아, 좀 잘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냥 방해꾼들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이게 스폰만 좋으면 되는데 스폰이 안 좋네.
계속
예.
저쪽에 떠가지고.
예. 계속 그냥 남쪽 스폰이니까.
오, 빨리 잡히네요. 이 감마 컨테이너는
예.
딴 사람들한테 못 주죠? 막 가방에 넣어도.
네. 잘 모르겠어요. 이게 다 막아놨다 그래가지고 거래를 할 수 있는 방법을
예. 음.
예, 제가 시도는 안 해봤는데.
엔간해선 다 안 될 것 같긴 해요.
아, 또 여기야. 홀리 쉣. 아오.
아, 그냥 이런 약간 벙커 같은 데는 다 들어가시는 거예요?
네? 아니요, 벙커는 그런 거 뜨는 곳만 들어가셔야 돼요.
아, 그 근처에 떴을 스폰 됐을 경우에는.
가는 길에 있을 때만. 또 처음으로 달려왔는데 발소리가 난다. 이렇게 빤스런 치셔야 돼요.
<laughs>
보스예요.
보스요?
예.
어.
어! 적이었구나.
어? 여기가 아니라 저기 보스였네. 홀리 퍽.
저기 있는 발소리를 들으신 거예요?
네. 오! 오! 오!
오, 무섭다.
발소리 나길래 이 건물인 줄 알았는데 저도 당연히 저기까지 날 리가 없다고 생각했는데
저기 들리는구나. <laughs>
저도 깜짝 놀랐습니다. 답이 없는데 이거? 이거 저기로 점프를 못하겠고
떨어지면 총 맞고 죽을 것 같아.
따는 수밖에.
오. 옆에 그래픽 아니었나요? 아니.
네네. 오케이. 뭐야? 달려. 저기가 열려있어도 털린 거예요.
예.
아이씨, 왜 가셨냐. 저 같은 변태들은 항상 닫습니다.
<laughs> 저도 저기 많이 닫아요.
여기 2층 오셔서
네.
이런데 보시면 그래픽카드가 잘 나와요.
오.
그리고 여기도 보시고 여기도 보시고.
오른쪽에는 안 나오나요?
네.
오.
바로 옥상. 다른데 볼 필요 없어요.
아, 3층은 따로 안 보세요?
네. 그리고 여기
어. 아, 왜 이러냐.
번을 가지 말고 바로 ST로 가야지.
옥상에서는 방금 그 안테나 쪽만 보면 되나요?
네. 옥상에 있는 안테나 뒤.
밀리터리 케이블 2개 모으시면
네.
겁나 큰 가방 하나 주니까. 저거 뭐야? 퍽. 저분을 절대 놀라게 해서는 안 되니까.
그 밀크 두 개도 hideout에서 그렇게 만드는 건가요?
아니요? 오. What? 아, 기침 소리 때문에 들킬 것 같은데. 아!
아, 와, 저게 안 죽네.
안 돼! 저게 안 죽는다고?
어, 두,